자, 게릴라 가드닝. 게릴라 가드닝 이런 말들 조금 뭐 들어본 애들은 들어봤을까? 게릴라 가드닝. 무슨 소리인지 모른다는 일단 가정하에서 보면 게릴라 가드닝이라는 게 act 어떤 행동이란가? Gardening 어떤 정원을 만드는 그런 행동이란가? 어디에다가 where 관계부사 있지 이건. One does not have the legal right. 즉 어떤 일론 부정대명사로 일반 사람을 가리키는 어떤 사람이 does not have the legal right. 어떤 합법적인 권리, 어떻게 어떤 권리, 형용사형태 to부정사로 그렇게 한다는 게 이제 정원을 가꿀 수 있는 합법적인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는 곳에다가 어떤 정원을 만드는 그런 행동이 게릴라 gardening에서 뭐 기습적으로 정원을 만든다는 소리겠지. Such as 어떤 곳인데 그게 어떻게 어떤 개인이 이렇게 그렇게 정원을 갖추는 어떤 합법적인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는 어떤 곳, 그 어떤 곳, such as 예를 들어서 private land, 어떤 이 사적인 개인적인 땅들, 어떤 사유지, 뭐 private land 일종의 사유지라고 보면 되겠지. 어떤 사유지, that 주격 관계대명사로 is not 주어가 이 사유지 private land니까 그거랑 care for 돌보다의 관계를 따지면 즉 어떻게 돌봐지고 있지 않는 사유지라는 소리겠지. 수동의 의미를 써야 되니까 is not caring for 이렇게 능동이 아니고 진행형 수동태로 is not being cared for 이렇게 써야 되겠지. care for라는 게 뭐 돌보다라는 소리니까 관심을 가져서 돌보다니까 is not being cared for에서 be being pp의 진행형 수동태를 써야 되겠지. 왜? 저렇게 이 사유지 입장에 사유지가 돌보는 게 돌봐지지 않는다는 의미로 사유지 입장에서 수동의 의미니까 is not being cared for 이렇게 동명사 수동태로 써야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잘 돌봐지지 않는 사유지에다가 이렇게 뭐 거기에 대한 그 사유지의 어떤 정원을 가꿀 그런 정원을 만드는 권리가 없는, 합법적 권리가 없는 사람들이 기습적으로 이 정원을 만드는 일. 이게 뭐 일종의 점점 현대사회에서 정원이 사라지고 있고 어떤 이 녹초 어떤 풀이 어떤 잔디가 이렇게 사라지고 있는 그런 정원이 사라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일종의 뭐 이런 녹색 어떤 혁명, 녹색 운동이라고 봐야 되겠지. 그 일종의 환경 개선 운동이긴 해. 이건 도심에 뭔가 이렇게 좀 방치된 이것처럼 is not being cared for 관리되지 않은 그런 어떤 공간을 활용해서 뭐 환경을 개선해 보자는 좋은 취지의 뭐 운동이긴 한데 it is often done 그게 즉 그런 어떤 게릴라 gardening이 종종 어떤 형식으로 된다는가? as 뭐로서 a form of form의 형태 형식이지. a form of political protest 일종의 정치적인 protest 항의 형식으로 행해지기도 한다는 거. 그게 무슨 의미인데? 세미콜론 땡땡 콜론 쳐서 by reclaiming land 또 뭐 reclaim, claim이 원래 소유권을 주장하는 소리인데 뭐 땅, 어떤 땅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해? That is thought 뭐라고 생각되어지는 땅.
To be misused, 즉 잘못 사용되어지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똑같이 to부정사 수동태 땅이 이제 이게 주어로 선행사로 주어로 해서 땅이 잘못 사용되어진 것도 to부정사 수동태로 to be misused 또는 to be ignored, 좀 소홀히 되어지고 있는, ignore가 무시하다 소홀히 하다는 소리니까 즉 잘못 사용되고 있거나 to be misused 또는 to be ignored, 좀 소홀히 되어지고 있다고 is thought, 생각되어지는 그런 땅에 대한 어떤 일종의 소유권을 주장함으로써 이렇게 일종의 정치적인 protest 시위로 한다는 거. 그렇게 함으로써 many guerrilla gardening, 많은 어떤 이런 게릴라 gardeners들이 이런 기습적으로 정원을 만드는 사람들이 hope, 뭐 하길 바란다는가 이렇게 하면서 raise awareness, awareness란 말도 잘 알고 있어야 돼. 인식. aware가 원래 형용사로 쓰면 뭐 알고 있는 형용사잖아. 뭔가 이렇게 인식을 좀 이렇게 raise, 올리려고 일종의 환경에 대한 인식을 좀 사람들한테 심어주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뭐 하기 위해서 to raise, to promote해서 뭐를 촉진하기 위해서 이 reconsideration of land ownership issues. Reconsideration, 재고려라는 소리겠지. 무슨 재고려? Land ownership issues. 즉 땅을 소유하고 있는 그런 또 문제에 대한 땅 소유 문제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reconsideration, 재고려를 뭔가 촉구하기 위해서 그런 바람으로 이제 많은 게릴라 gardener들이 이런 일을 한다는 거지. 그래서 게릴라 가드닝, 기습적으로 정원을 만드는 일들이 can be carried out. 이런 것도 조비 형태 수동태로 쓴 거 아니야. carry out이라는 말 표현으로 이거 숙어 동사구로 carry out해서 이게 뭘 행하다는 소리겠지. carry out. 이게 이런 게릴라 gardening이 can be carried out, 행해질 수 있다는 소리니까 수동태로 어떤 식으로 either가 왔으니까 뒤에 or 와서 either A or B에서 상관접속사 있지. A 또는 B 둘 중에 하나. 뭐를 통해서? Through secretive night missions. 뭔가 이렇게 비밀스러운 secretive한 night missions. 뭔가 야간 미션. 밤에 몰래 가가지고 이렇게 일종의 뭐 이 정원을 만드는 그런 몰래 secretive한 night mission을 통해서 행해질 수 있거나 아니면은 뭐 open일까 open일까. 이게 지금 공공연하게 행해질 다 이 앞에 그 carried out 이 부분을 꾸며줘야 되니까 그 어떤 이 secretive한 어떤 비밀스러운 night mission을 통해서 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가 꾸며줘야 되겠지. Openly하게 아주 공개적으로 대놓고 할 수도 있다. 뭐 하는 동안 while trying to get others involved. 즉 다른 사람들을 get involved, 관련되게 만들므로 다른 사람이 관련되어지는 걸 또 과거분사 뭐를 통해서 through the idea of community improvement. 결국은 어떤 그 지역 사회를 improvement, 좀 이렇게 향상시킨다고 개선시킨다는 그런 아이디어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get involved, 관여시키는 걸 관여시키려고 노력을 하면서 뭔가 openly하게 공공연하게 그런 게릴라 gardening이 can be carried out, 행해질 수 있다는 소리니까 동사로 꾸며주는 부사 openly를 써야 되겠지.
Many critics, 많은 어떤 비평가들은 또 뭐라고 주장한다고? that 접속사. 이런 게릴라 가든이 should be discouraged. discouraged 낙담시키다는 소리인데 should be discouraged 쓰면 낙담되어져야 된다는 말은 즉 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는 소리겠지. 왜? Because it is illegal. 그게 불법이니까, illegal이니까. 왜 아까 전에 어떤 뭐 남의 사유지에 들어가가지고 뭐 몰래 이렇게 정원을 만들고 하는 거니까 뭐 좀 불법이긴 하지. 그렇지만 이런 어떤 이 행위에 대한 promoters, 뭔가 이렇게 지지하는 사람들, promote 하는 사람들, promote가 뭐 홍보하다, 지지하다, 촉구하다 뭐 있지. 그런 홍보하는 사람, 이렇게 promoters가 주어지. 이런 사람들은 뭐라고 믿어? 주어가 promoters 이렇게 복수니까 복수동사 해야 되겠지. 단수가 아니고 S 있는 단수가 아니고 복수동사. 이런 promoters, 이 지지자들이 believe, 뭘 믿는다는가? that 접속사야. 너 계속 이렇게 주어가 뭔지 몰라서 단복수를 틀리는 것 같은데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동사를 단수 썼느냐 복수 썼느냐 하는 거 뭐 간단한 문제인 것 같아도 결국은 문장의 주어를 찾아야 되니까 이거는 그나마 promoters of this practice, 이런 행위들의 promoters, 어떤 지지자들에서 이 주어가 promoters라고 쉽게 찾을 수 있는 거잖아. 근데도 이렇게 틀리는데 다른 좀 더 주어랑 동사 간의 관계가 벌어지고 그 전에 그 중간에 막 꾸미는 말들, 관계대명사들 막 길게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찾으려는 거야? 정신 안 차려? 이런 프로모터들이 뭐라고 믿는다는가? that 접속사. 이런 게릴라 가드닝이 will become more important. 좀 더 중요하게 될 거라고. 왜? Because 왜냐하면 because of까지 쓴 걸로 봐서 뒤에 주어 동사 있는 문장이 아닌가 보지. Poor economic conditions. 맞네. 이 주어 동사의 문장에는 또 조금 더 안 좋은 poor한 가난한 어떤 경제적인 상황 그리고 점점 증가하고 있는 need 필요. 어떤 필요? 여기 형용사용법 to부정사지. 중간에 있는 for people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쓰인 거지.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for 뒤 목적격 하나. 뭐 점점 증가하는 필요. To grow their own food. 사람들이 뭐할? 자기 자신이 먹을 어떤 음식을 grow. 좀 재배해야 되는 그런 어떤 점점 증가하는 필요. 그러니까 점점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다 자급자족을 해야지. 너무 이제 뭐랄까 뭐 사 먹고 하기에는 뭐 경제적 상황이 점점 안 좋아져서 뭐 안 좋은 가난한 경제적 상황 때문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제 to grow their own food, 자기 자신의 이 먹을 어떤 음식들을 길러야 되는 그런 어떤 필요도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게릴라 가드닝이 will become more important, 좀 더 중요하게 될 거라고 믿는다는 것이. 뭐 게릴라 가드닝이 무슨 소리인지 몰라도 대충 이렇게 뒤에 해석하는 거 들어보면, 뒤에 해석해보면 아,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게릴라전 이런 것은 뭐 기습하는 그런 어떤 뭐 군사작전들을 게릴라전이라 하잖아. 그래서 게릴라 가드닝도 그만큼 몰래 가서 일종의 정원을 만드는 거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관리가 잘 되지 않고 방치되어 있는 그런 어떤 공간을, 물론 그게 사유지고 어떻게 보면 지 땅은 아니겠지. 그런 것을 밤에 몰래 아니면 대놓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참여하자고 하면서 뭔가 이렇게 하는 그런 어떤 정원을 만드는 그런 행위가 게릴라 가드닝인데 이게 불법이긴 하지만 뭐 찬반이 나눠서 어떤 사람들은 이런 게 좀 안 좋아지는 어떤 경제 상황에 비춰봤을 때 조금 더 중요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이건 불법이니까 should be discouraged, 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지. Think 해보라고. Think. 이 정도면 뭐 풀 수 있어야지. 너무 어렵다고? 이 정도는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